여기는 용인에 있는 삼성화재 모빌리티 뮤지엄 안에 있는 어, 알씨카 서킷에 왔습니다. 어, 여기에 들어오는 방법은 어, 저기 전면에 보이는 어, 매표소에서 어, 표를 끊고 여기 오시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차를 대시고 저기 한 시쯤에 보이는 저 빨간색 건물이 이제 알씨카 경기장입니다. 어, 이 우측에, 그 왼쪽에 큰 건물은 이제 박물관이고요. 예, 제가 갈 곳은 저기 알씨카 경기장입니다. 제가 그럼 가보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저기까지 거리가 조금 되기 때문에 어, 필요하시면 이렇게 손수레, 예, 카트 같은 걸 예, 준비하시고 예, 오셔야 됩니다. 어, 건물 앞에 오시면 여기에 간단한 설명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알씨카 올인원, 어, 학습 후에 뭐 대여한 알씨카로 팔 분, 팔 분 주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니아인 경우는 예, 경기장 임대 종일권 뭐 일 대 십 스케일, 예, 알씨카만 가능하다 이렇게 적혔는데, 에, 매니아, 아, 매니아라 하면은 이제 자기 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운영하는 걸 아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
네, 아, 네, 괜찮으세요.
예, 얼굴은 제가 나중에 모자이크,
네, 얼굴을 가려주시면 돼요.
어, 모자이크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오시면 그 이용권은 여기 키오스크를 어, 이용하셔서 이렇게 결제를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대여해주는 차가 있는데, 어, 이렇게 돼 있네요. 대여해주는 차는 오천 원입니까? 여기 있는, 예, 있는 가격이죠.
어, 네.
어, 차가 어떤 게, 어떤 게 있나요?
어, 차요? 저희 자동차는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저희 보시면 이제 버기카랑 여기 지티카 이렇게 두 종류 있어요.
예, 좀, 아, 예, 어, 오프로드, on-road인데 오프로드도 있네요, 이렇게.
이거 저희 네.
오, 이거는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아, on-road도 있네요. 오, 예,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이제 저희 레이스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십분의 일 on-road 차량만 하셔 운행이 가능하세요.
아, 그렇군요. 어, 이거 또 랩 타임 계측기도 있네요, 여기 보니까.
네, 맞아요.
<gasps> 오,
그래서 한 바퀴 잘 돌리시면 옆에 이렇게 기록이 띄워져요.
그래요?
네.
오, 잘하시는 분은 한 몇 초 정도 나옵니까?
어, 저는 아무래도 이제 체험용 차량으로만 하다 보니까 어, 사실 삼십 초대나 오십 초대밖에 잘 안 남아요. 왜냐면 얘는 체, 체험용이라서 다 이제 자차보단 좀 느려요, 여기.
아, 예. 아, 느리고, 느리구나.
네.
아, 그렇구나. 어, 여기, 저기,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저기, 대, 충전기도 하이테크를, 하이테크 돼 있네요. 좀 보니까. 블럭, X 블럭인가?
네.
그거네요, 충전기.
네.
음. 차, 아, 차 대수가 많다 보니까 여러 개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큰 거를 사용하셨네.
네.
충전기. 아, 알겠습니다. 예. 자, 안에서 그 짧게 여기 직원분하고 얘기를 했고요. 자, 위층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아침이라 여기 이제 서리가 좀 내려서 바닥이 매우 미끄러운데, 이 층에 올라오시면 야외 테이블이 있고, 어, 지금 조금 추운 날씨라서 야외 테이블은 별로 하고 싶지 않고요. 안에 실내도 있습니다. 실내. 실내는 어, 매우 깨끗합니다. 안에 그 저기 어, 난방기도 있고요. 시계도 있고, 테이블이 예, 몇 개 없습니다. 한 개, 저기 어, 여섯 개, 여섯 개, 총 열두 분, 최대 앉으면 열두 분 앉을 수 있겠네요. 어, 엄청 작은데 사람 많을 때는 앉을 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반 밖에를 보면 어, 영상에 봤던 거랑 조금 다르게 생각보다 커요. 어, 크고 노면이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음새가 없다고 그러나? 굉장히 매끄러운 어, 그런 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준비해서 한번 주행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용인 삼성화재 서킷에 아침 시간이 있고요. 아침에 서리가 좀 내려서 바닥이 좀 많이 지금 매끄러운 상황입니다. 근데 직접 와보니까 어, 바닥에 굉장히 매끄러워요. 그래서 좀 그립이 올라가면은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조정대하고 이 앞에 부분이 좀 많이 가까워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조금 조정이 까다롭고 나머지는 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살짝 살짝 어려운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줍니다. 예, 그리고 여기 위 앞에 이 직선 구간이 여기 이, 이 부분이 어, 좁아요. 좁아갖고 직선 구간에서 조금의 미스가 있으면 이게 펜스로 이 충돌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예, 그리고는 뭐 상당히 좀, 좀 빠른, 느-, 빠른 코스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그러면 한번 조금, 조금 집중해서 말을 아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는 거 찍고. 자, 딱 세 바퀴만, 세 바퀴만 돌고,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누구 뭐 체험 손님 온다 그래가지고, 예, 잠시 멈춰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예, 어차피 많은 분들이 여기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특히 뭐 잘 굴려도 뭐 특히 뭐 티나는 것도 없고 그냥 아 이렇다, 아, 이런 곳이다라는 것만, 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바퀴인가요? 세 바퀴. 타이어 그립이 조금 올라가니까 조금 운전하기 좋네요. 자, 마지막 되겠습니다. 자, 끼 끝. 지금 여기 체험하러 오신 분이 계신데, 이제 한 어린이가 지금 주행하는 영상인데, 어, 체험을 하게 되면 저기 영상에 보이시죠? 저런 차를, 예, 대여를 해주게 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on-road인데, 예, 저런 오프로드 차를 대여를 해주네요.